대통령은 계엄을 하셨고 그 계엄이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계엄이고 붉은 사회주의자들을 처단하기 위한 계엄이었으면은 그 계엄은 정당한 겁니다. 대통령 통치권을 가지고 어느 세계에서 내란으로 모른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제 헌법재판관들한테 제가 말씀드릴게요. 특히 정형식 주심재판관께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정형식 재판관만 기각을 결정하면 대통령은 국민의 품으로 옵니다. 5명 중에 두 분은 이미 기각 쪽으로 기울었는데 정형식 재판관의 결정만 남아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한 사람에 대한 탄핵이 아니고 대한민국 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국민에 대한 탄핵이라는 것을 헌법재판관들은 아셔야 됩니다. OECD 어느 나라에서 29번의 탄핵을 통해서 대선 불복을 저지르는 나라, 23번의 특검을 통해서 자기 마음에 안 들면은 감옥을 보내겠다는 나라, 간첩 잡는 예산과 마약 범죄자 잡는 예산을 제로로 만드는 나라, OECD 어느 나라에서 계엄을 발표하지 않겠습니까? 어느 국가라도 윤석열 대통령같이 계엄 발동을 할 것이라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이 제대로 해야 됩니다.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의 역사에 배신자로 남을 건지 역적으로 남을 건지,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키고 반국가 세력, 공산사회주의 세력을 몰아내는데 같이 동참을 할 것인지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헌법재판관들을 믿습니다. 마지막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기대에 함께해 주기를 바랍니다.